눈가주름? 이거 하나면 해결. 가성비 찐템. 센텔리안24 마데카 인텐스 리프팅 아이크림 진짜 좋아. 여러 후기에서 가성비 짱짱이라고 하더라고. 15ml 용량이지만 재구매율이 높아서 그만큼 효과가 확실한 것 같아. 피부 탄력과 주름 개선에 도움을 준다는 리뷰들이 많았고, 특히 눈가에 바르면 촉촉하고 환해진다고. 많은 사람들이 부드럽게 발리는 제형과 향에도 만족한다고 했어. 유분감보단 수분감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줘. 가격도 착해서 매일매일 아낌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도 good. 고민 중이라면 한번 써보는 게 좋겠어. 정말 인생템 될 가능성 100%야. 아, 슈프림 리얼 아이크림 포 페이스 진짜 대박이에요. 요즘 피부가 푸석푸석해서 찾던 찰나 이 아이크림을 만났답니다. 패키지도 고급스럽고 튜브 디자인이라 위생적이면서 사용하기 편해요. 크림 제형은 쫀득하고 부드럽게 발리는데 피부에 쏙 흡수돼서 촉촉함이 확 느껴져요. 특히 얼굴 전체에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눈가 주름도 조금씩 개선되는 느낌이 나고 보습력도 good. 향도 은은해서 거부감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30ml 2개 세트로 넉넉하게 쓰기 좋고 여행 갈 때도 챙기기 딱이에요. 꾸준히 사용하면서 피부 변화 기대해볼게요. 여러분도 꼭 써보세요. 와, 마티나겝하르트 아보카도 아이크림 진짜 대박이에요. 2개 세트로 오니까 가성비도 좋고 크기가 작아서 여행 갈 때도 짱 편해요. 사용해본 사람들 말에 따르면 이 아이크림은 보습력 끝판왕이라 겨울철 건조함을 완벽하게 잡아준대요. 피부에 발라보면 부드럽게 스며들고 유분감 덕분에 촉촉함이 오래 유지된다고 해요. 향도 은은한 아보카도 느낌이라 거슬리지 않고 민감한 피부에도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. 특히 눈가 주름 걱정하는 분들에게 강추. 간단히 바르고 두드리기만 하면 끝나니 사용하기도 너무 쉬워요. 단점이 있다면 양이 좀 적다는 것 정도? 그래도 재구매 의사 100%. 여러분도 꼭 한번 써보세요.